이번에는 항구가 많은 태안 지역 상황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가세로 태안군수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군수님 먼저 충남 태안 서해안에 태풍의 영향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태안 지역의 비바람 강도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예, 군수 가세로입니다. 태풍 카눈이 점차 북상하면서 우리 태안 지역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현재 강수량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빗줄기가 계속 강해지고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바람의 경우에는 초속 10m로 강하게 불고 있는데 태풍이 근접하는 오늘 저녁 무렵에는 최대 초속이 20에서 30m 정도에 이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태안 지역에는 또 항구가 많이 위치해 있는 만큼 태풍 피해에 대한 주민들의 우려도 클 듯합니다. 현재까지의 집계된 피해 상황은 어떻습니까?
예, 다행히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피해는 없습니다. 그동안 많은 대비를 해왔고 또 아직 태안의 경우 태풍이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지 않은 상황입니다. 피해 최소화를 위해 계속해서 행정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네, 끝으로 태안군에서 이번 태풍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예. 태풍 경로가 구체화된 지난 8일부터 계속 긴급대책회의를 열었고요. 부서별로 대응 상황을 점검하고 오늘 현재까지 계속 재오염 지역을 직접 현장에 나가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10시에 태풍 경보가 발효함에 따라서 안흥 나래교와 안면의 꽃게랑 대야랑 다리는 이미 통제를 했고요. 또 백화산에 있는 구름다리도 역시 그 시간에 통제를 했습니다. 또한 항포구 15개소와 방조제 117개소, 저수지 29개소, 위험지역 급경사지 36개소 등을 철저히 점검 중이며 현재 어선 444척의 선박을 긴급 피항 조치한 상태이고 육지로 끌어올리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밖에도 양식시설과 공사장, 도로, 배수관문 등 취약시설에 대한 주의를 기울이고 해수욕장 입욕 통제를 실시하는 등 태풍 영향권에서 벗어날 때까지 차질 없이 계속해서 점검 또는 대응에 나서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계속해서 국민들 안전에 좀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 가세로 태안군수였습니다.